오늘 망한 머리는 어떤 거죠?
고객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여기 민지라고 저희 샵 스텝입니다. 민지 근데 몇 살이지?
스물네 살입니다.
스물네 살이야? 어, 너 어깨가 직각 어깨네?
네, 저 수영했어가지고 어깨가 네, 한 팔, 구 년?
어, 수영했어?
오.
얘 그때 빠지 갔을 때 수영.
좀 했습니다.
그냥 물에 빠진 것만 같았는데.
아, 아 근데 수영한 사람들이 직각 어깨가 많나 봐. 나 얼마 전에 아는 형도 어깨가 딱 이러길래 형 어깨 왜 이렇게 넓어 했는데 어렸을 때 수영 선수였다고 하더라고.
응.
어렸을 때 수영 좀 할 걸. 안 하고 뭐 했어?
아!
운동하고 온몸에 알배겨가지고.
지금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운동했어요.
<laughs>
지금 전역하고.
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만든 제품 중에 컬루어라는 제품들이 있는데 얘는 탈색 모발 전용이거든요. 근데 원래는 실버 그레이, 리얼 핑크, 핑크뮬리, 안티옐로우 그냥 보색샴푸 있었는데 또 신제품이 나와서 민지한테 모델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. 머리에 물을 묻히고 바로 시작을 할까?
예.
어, 어, 미용한 지 얼마나 되셨죠?
미용 대학을 나왔고요, 일단. 그리고 스무 살 십이월부터 실습을 나와서 한 삼 년?
오호. 아, 그럼 너 다른 샵에서 디자이너 생활을 하다가 온 거야?
네.
궁금해.
어떤 거요?
디자이너 생활하다가 스텝 생활하는 느낌?
처음에는 그래도 생활하다 왔으니까 괜찮겠지? 했는데 아니었어요. 일반 샵하고 청담 너무 다르잖아요. 저는 무전기도 진짜 처음 껴봤거든요, 여기 와서.
어,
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완전 그냥 미용을 처음 시작한 것처럼 돼버린 거예요. 저한테 배어있는 습관이 있잖아요.
음.
근데 그걸 버리고 처음부터 배워야 되는데 배울 때 제 습관이 나오다 보니까 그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. 아. 아, 기술적으로도 뭔가 다른 게 있나?
어쨌든 일반 샵이니까 빨리빨리가 중요하잖아요. 빨리빨리 많이 하는 거. 그래서 뭔가 사소한 걸 뭐 놓치고 꼼꼼하지 못했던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쨌든 청담이고 이러니까 그만한 값어치를 해야 되잖아요. 퀄리티가 좀 다른. 그렇다고 제가 막 대충 해드렸다는 건 아니고.
또 그럼 좀 더 배우고 싶어서 다시 들어온 거구나.
네, 메이크업실에 대학교 친구가 있어가지고 야, 위위에 자리 남았는데 들어올래?
뒤에 있으세요? 네, 저 오십 분.
이러는 거예요.
그 친구가 누구야?
루다요.
루다가 너랑 동갑이야?
네.
루다 걔 엄청 나 어린 줄 알았는데?
저는요?
나도 아까 스물넷이라 그래서 어? 생각보다 어리네?
민지님 사복 입으면 더 선생님이세요.
어. 아니 얘 민지만의 패션이 있어. 항상 깔끔하게는 안 입는 것 같아.
<laughs> 더럽게 입나요?
항상 뭔가 레이어드가 있어. 너 잠깐 일어나 볼래? 어? 안 보이네? 점프 한번 해줄래? <laughs> 앉으세요. 얘가 상태가 안 좋더라고. <laughs> 머리를 이제 헹궈볼까요?
예.
이런 폼 트리트먼트가 되게 부드럽더라고.
음.
근데 가벼워.
음. 아, 냄새 좋아요. 달달한 냄새.
커피 위에 뿌려 먹어. 휘핑크림 많이.
어, 이따 한번 타드릴까요?
병원 갈 것 같아.
색 변한 거 느껴져?
네, 완전이요. 제가 예전에 베이지 염색하고 오렌지 입혔던 거여가지고 빠질 때 여기 막 흰기 돌고 엄청 그랬었는데 지금 완전 오렌지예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약간 red orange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백모에다 하면은 약간 연어색? 연어색이나 코랄 느낌, 오렌지 염색했던 분들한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었습니다. 재밌는 친구로. 아니 나는 민지가 이제 다른 팀 스텝인데 다른 팀하고 얘기를 할 겨를이 없어.
음, 맞아요.
딱 일만 하고 가고 딱 일할 때도 그냥 나 이거 좀 해줘, 이거 해드릴까요? 이거 해주세요, 그런 얘기밖에 안 하니까 스몰 토크 같은 걸 해볼 겨를이 없는데 촬영하면서 또 하니까 재밌네. 머리 오늘 어떻게 하지?
음, 사실 제가 일부러 머리층을 많이 낸 거였거든요.
음흠. 네.
제가 곱슬도 있고 이래서 관리가 하기 힘드니까 아예 따버리거나 피거나를 많이 했어요.
네. 네.
그 뭘 해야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는데.
나는 근데 너 닦는 게 너무 잘 어울려.
아, 진짜요? 네.
너가 이렇게 따으면 막 이렇게 막 삐져나오잖아요.
네. 네. 네.
그게 난 너무 잘 어울려 너한테.
진짜요?
그럼 우리가 펴줄 테니까 너가 너만의 닦는 방법을 한번 보여줄래? 어.
저 그냥 땄는데 어떡하지?
근데 난 그게 너무 예쁘던데? 네가 그냥 닦는 그게?
진짜요? 저 진짜 그냥 따요.
우리도 그냥 한번 펴볼게. 민지가 또 삼십 분이면 출장을 가요. 오늘 출장은 어떤 출장이죠?
드라마 출장입니다.
넌 출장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?
음, 네. 샵보다는 그래도
샵을 떠나서 기분이 좋은 거 아닙니까? 상사들 안 보고 이제 아, 이 회사 생활 힘들고 나가, 나가니까 편하고. 주무세요?
잠깐 졸았어요. 네네.
<laughs> 나는 출장 되게 싫어했거든?
아, 진짜요?
난 출장 싫어했어. 드라마는 좀 비슷하지 않는데 어떤 부분에서?
네.
작품 따라 다르겠지만 씬이 막 엄청 특별하지 않는 한 같은 머리만 계속하는 경우도 있고.
맞아요. 그렇긴 해도 그래도 재밌어요. 샵보다는 그래도.
샵을 떠나서 기분이 좋은 거 아닙니까? 아, 저번에 너무 세진이 짠했던 게 어디였지? 두바이인가? 이제
아부다비, 아부다비.
아부다비.
아부다비인가? 이제 해외 출장 잡혀서 첫 해외 출장이다 하고 여권도 없어서 여권 딱 만들어서 딱 갔는데 아, 세진이 경력이 좀 모자라서 다른 애가 될 것 같아 해가지고
그 여권 아직 집에 잘 있습니다.
위위 말고 전샵 다녔을 때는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팀 애들 데리고 막 해외여행 간다 막 이렇게 해서 갔었는데 여기는 출장이 너무 많으니까 애들 데리고 그냥 국내 여행 가기도 힘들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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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팀끼리 만나기 자체가 힘들지 않아요? 저희 팀도 선배 출장, 저 출장, 리나님 출장, 다 출장이에요.
리나가 누구지?
지금 보라색 머리.
아!
네.
그 내가 슬리피 닮았다고 놀리네.
네.
슬리피?
너 슬리피 몰라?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봐봐. 마음을 비우고 봐봐. 느낌 있지? <laughs> 너 슬리피 닮았어 이래서 그게 뭐예요?
<laughs> 그 말투 선생님.
그래. <laughs> 너 약간 얼굴에 약간 귀염상이 있는 것 같아.
귀여워. 네? 귀염상이요?
온도 체크 한번 할까요?
그럴까?
저는 근데 초등학교 때도 이렇게 생겼어요.
어허이.
근데 코랄색 이쁜데요, 진짜?
응.
머리 끊겨가지고 <laughs> 양쪽 귀가.
여기서 염색하면 더 끊긴다고요.
네. 그럴 땐?
그럴 땐 네, 요거는 아까 봤다시피 염색을 한 다음에 그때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 거고, 그냥 탈색 모발에 섰을 때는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영상으로 또 이렇게 다 띄워볼 테니까 보십시오. 이렇게 그러면 따주세요.
예!
기우쌤.
별거 없고요. 너무 이렇게 쫙 이렇게 하면은 너무 빈 게 보이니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지저분하더라도 이렇게 타는 편입니다.
위위 민지.
그래서 자연스럽게 나눠주고요.
네.
제가 거기 커트를 한 이유가 여기 옆에가 빠져나오고 여기만 묶는 머리가 저도 이게 마음에 들어서 사실 이런 커트를 한 거였거든요.
근데 너 빠지는 게 너무 잘 어울려. 아, 어.
옆머리 양 원하는 만큼 남겨두고 일단 귀에 꽂습니다. 여기 위에가 머리가 짧으니까 여기를 안쪽으로 아예 꺾어주고 시작해요.
안 빠지게?
네, 잘 안 빠지게.
그때 빠지던데.
그땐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가끔씩 멋을 좀 내고 싶다 할 때는 그냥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.
어, 우리가 몰랐네. 그날 민지가 멋을 내고 싶은 날이었는데 몰랐네.
가까이 봐야지만 이렇게 약간 땄다가 여기 한 바퀴 돌렸다.
아, 아. 와, 이건 진짜 알아채기 힘드네요.
응. 응.
머리를 이렇게 땄는데 여, 여기서.
응. 여기 딱 한 포인트. 그리고 나서 제가 머리가 층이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결국엔 빠지는 머리가 생기는데 묶음을 바꿔요. 긴 거랑 합쳐줘요 또.
세 가닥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아니고
네. 한 그래서 요 정도? 요 정도 남겨줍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 살짝 띄워요.
평범함을 거부하는
제 엠비티아이 맞춰보세요.
이엔
고무줄을 일자로 하는 것보다는 좀 늘어뜨려서 약간 이렇게 꼬이게, 이것이 포인트입니다. 맞추고 계시나요?
네.
여기도 이렇게 짧은 머리 안쪽으로 보내버리고.
아이엔에프피.
헉! 맞아요.
맞아?
네.
제가 엠비티아이 박사가 됐습니다.
저 이엔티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.
오늘 멋 좀 과하게 부리고 싶다. 그럼 또 시작합니다. 한 바퀴 돌리고.
너무 부렸는데? 유튜브 나왔다고 너무 못 부렸는데 지금?
아, 안 되겠다. 유튜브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돌려주자.
한 번 더 부리나요?
<laughs> 네.
멋을 세 번이나 부렸네요.
이 삐져나온 머리도 저는 그냥 숨기지 않습니다. 하고 너무 안 깠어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.
뒤로 꽂진 않나요, 애들?
너무 많을 땐 꽂고 여기는 꼭 남겨줘요. 제 얼굴이 커서 얼굴을 가려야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좀 부시시하게 하는 편이에요.
잘 어울려.
색깔도 잘 어울려요, 머리색.
뿌리가 너무 신경 쓰여서 이럴 때마다 흑발을 하고 싶은데 색깔이 아까워서 못하겠어요.
검머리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.
근데 검은 머리 했을 때는 다들 검은 머리가 낫다 그러는데 또 탈색하면 탈색한 게 낫다 그러고.
피부톤이나 그런 거 보면 검은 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탈색했을 때 그 느낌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지금 민지가 요즘 연예인분들이 많이 올라와서 바로 차기 올라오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 네.
아, 약간 걱정이 되는데.
있지윤아님, 권은비님, 위위민주님. <laughs> 뉴스 민지가 아니고 위위민주님.
위위미.
고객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
예!
이 영상 올라가는 날 기점으로 한 일주일 동안 컬루어 전 라인 할인할 거거든요. 오픈 행사로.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바이.
이게 뭐예요?
<laughs> 몰라 나도.
이쪽으로 와주세요, 미나님. 제가 아까 유튜브 촬영할 때 말했던 그 후배인데요. 제가 슬리피 닮았다고. 근데 제가 슬리피를 캡처해서 띄우면 또 이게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여드릴게요.
안 닮았어요. 이거를 온 내 방, 온 동네 방네 계속 소문을 내고 다니시는 혼자 좋아하시면서 일부러 눈에 힘을 좀 주고 다녀야겠어요.
너무 닮았어. 자기도 왜 닮았는지 아는 거네. 눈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자기도 그 포인트를 아는 거네. <laughs>
위위 슬리피입니다.